고생 끝에 결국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 다섯 가지. 성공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고생을 이겨내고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첫째, 조금씩 나아가려고도 노력합니다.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가는 사람들은 결국 큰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성과는 급하게 오지 않죠. 둘째, 힘들어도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긍정적인 에너지로 어려움을 극복합니다. 셋째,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작은 성과를 쌓아갑니다. 넷째, 자신의 속도에 맞춰갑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보다 자신만의 속도로 꾸준히 가는 사람은 결국 목표를 이룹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여유를 가집니다. 조급해 하지 않고 인내심을 가지고 차분하게 일하는 사람은 결국 성공을 얻습니다. 성공은 고생을 이겨낸 후 인내와 꾸준함으로 오는 결과입니다. 오늘도 차근차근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